할렐루야. 우리 N two 청년들 이렇게 또 온라인 예배로 만날 수 있어서 너무나 반갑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온라인 예배를 드리게 되었는데 우리 각자 있는 처소에서 우리 집중해서 우리 주님께 예배를 드리길 원합니다. 우리 찬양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멈출 수 없네 찬양 드리며 주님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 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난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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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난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우리 처음부터 다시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사했으니, 주 내 죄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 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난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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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난 기쁨에 춤추리, 내 삶 주 안에 있네. 나 기쁨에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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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다 같이 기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가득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거룩한 주일을 맞이하여 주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저희들 코로나 십구로 인하여 한자리에 모여 함께 예배를 드리지 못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온라인 예배로 주님께 예배를 드리게 하여 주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하루속히 코로나 십구가 종식이 되어 함께 모여 주님께 찬양하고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을 듣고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우리 엔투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각자 있는, 각자 처소에서 아버지 일을 할 때 그리고 공부할 때 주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코로나 십구를 걸리지 않도록 주님께서 지켜주시며 지켜주신 그 주님께 감사하며 하루하루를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엔투 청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주님, 온라인 예배로 우리가 집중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아버지여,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서 주장하여 주셔서 집중하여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잡고 한 주간 살아가는 데에 큰 힘으로 살아갈 수 있는 엔투 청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릴 때 성경책을 보시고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너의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오늘은 왜 기뻐하지 못하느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찾아보도록, 함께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사람은 기쁨을 갖고 살기를 원합니다. 우리 청년들도 마찬가지겠죠. 기쁨 없이 살아가는 것은 참 불행한 것 같습니다. 성경에 보면 기쁨이라는 단어가 아주 많이 나옵니다. 기쁨, 즉 희락은 성령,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입니다. 또 데살로니가 전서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이 아주 많이 나옵니다. 기쁨에 대해서 많이 말하고 있는데요. 오늘 말씀을 듣고 집에 가서 빌립보서 일 장에서 사 장까지 찾아보시면 기쁨의, 기쁨이라는 단어가 무려 열다섯 번이나 나올 만큼 그 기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청년부 형제 자매님들은 어떻게 그 기쁨을 얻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리고 기쁠 때는 어떨 때 기쁨을 느끼십니까? 대체로 사람들은 남이 나에게 칭찬해 줄 때, 무엇을 그리고 선물해 주거나 그럴 때 무엇을 이루어서 많은 사람을 부러워할 때 기쁨을 갖게 됩니다. 보편적으로 그런 것을 통하여 기쁘게 되겠죠. 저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작은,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누가 나에게 준다면 정말 기쁘더라고요. 그리고 빈말인 거 뻔히 압니다. 저, 저를 오랜만에 딱 만나면 와, 살이 많이 빠졌어요 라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저는 그대로인데, 살이 빠지지 않고 그대로인데 살이 많이 빠졌다고 얘기를 해요. 분명 빈말이라는 것을 알고 있지만 예의상 하는 말이지만 그 이야기를 듣는 순간 기쁘더라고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남이 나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친 박수가 진심으로 나온 것이 아니라는 것을 내가 그것을 깨달을 때 정말 허무하고 슬픔에 비탄에 빠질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은 흔히 세상에서 받는, 받게 되는 우리들의 기쁨입니다. 이러한 기쁨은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진정으로 영원한 기쁨을 지속하며 누리며 사는 길은 없을까 하며 고민하면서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친구들을 사귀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돈을 벌려고 애를 쓰기도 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내 명예를 높이기, 높이기도 합니다. 이 모두가 무엇을 얻기 위한 것일까요? 궁극적으로 삶의 기쁨을 얻기 위한 것이겠죠. 그러나 여, 여러분, 우리 청년 여러분, 여기에 허점이 있다는 것을 아시길 바랍니다. 앞에 말한 것처럼 거의 자신만을 위한 기쁨들입니다. 지금 제가 조금 전에 얘기했던 것들은 다 내 자신을 위한 기쁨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그것을 얻을까 하는 욕심으로 내 위주로 내 자신이 기쁜 것을 모든 것을 초점이 맞춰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절대적인 기쁨은 없습니다. 돈을 열심히 벌었다고 칩시다. 근데 그 돈이 계속 남아있을까요? 그 돈은 어떻게든 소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돈이 다 떨어졌을 때에 어떻게 될까요? 다시 슬픔에 잠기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적인 기쁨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자, 자기 자신을 먼저 기쁘게 하려고 이런 것들을 하다 보면 결국에 가서는 함정에 빠져 허무함에, 허무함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기쁨이 무엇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 결과를 맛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시 우리 가운데 기쁨과는 상당히 먼 그런 생활을 하거나 잘못된 기쁨을 얻기 위해서 시간을 노력하는 사람이 있을지 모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삶의 방향을 바꿀 수 있는 우리 N two 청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빌립보서 사 장 사 절에 한 목소리로 각자 있는 집에서 한번 봉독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여기서 자세히 살펴보면 중요한 진리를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먼저 기쁨의 근원입니다. 기쁨은 어디서 나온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성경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본래 하나님에게만 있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보아도 알 수가 있어요. 참된 기쁨은 성령을 통하여 나오는 열매 중 하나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선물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쁨을 단순히 즐거운 감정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것은 아주 큰 잘못이죠. 왜 기쁨을 못 얻을까요? 바로 이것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기쁨은 우리에게 오는 것이 아닙니다. 기쁨은 성령이 우리에게 주는 선물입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사, 사람들 사이에는 기쁨이 없습니다.
그들 사이에, 사람 사이에 나오는 기쁨은 금세 사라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혹시 그것을 기쁨이라고 말한다면 큰 착각 속에 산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기쁨은 하나님으로부터 온다는 것을 확실히 아시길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은 기쁨은 어디서 발견할 수가 있고 누릴 수 있을까요? 그 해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다른 곳에서 기쁨을 얻을 수 없습니다. 부모에게서, 친구에게서, 물질에서, 나 자신에서, 음악, 운동, 오락, 기쁨을 통해서 있다고 생각하시, 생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들에게서 참 기쁨을 얻을 수 있다고 그것을 찾아 쫓아가는 어리석은 행동을 하지 않는 우리들이 되길 원합니다. 다시 말합니다. 기쁨의 근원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 보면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꼭 예수 안에서일까요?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참된 기쁨은 오직 주님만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기에 오늘 바울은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에 의문을 가지는 청년들이 있을 것입니다. 아니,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가 있, 있나요? 이 세상에 슬프고 괴로운 일이 얼마나 많은데. 그러나 여러분, 바울이 그것을 몰랐을까요? 아닙니다. 누구보다 너무나 잘 알고 있을, 있었을 것입니다. 베드로 역시 복음으로 인해 고난과 힘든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왜 항상이란 말을 넣었을까요? 데살로니가 전서에 보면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여기에도 항상 이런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항상 기뻐할 수 없는 우리들에게 이것을 요구하고 있을까요? 이 말은 주 안에서라는 말과 연관시킬 수가 있습니다. 주님은 변하지 않는 분이요, 약속을 꼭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 한번 사랑하면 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항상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어, 없어요. 왜일까요? 그것은 변하기 쉬운 것이 사람이고 못, 못 믿을 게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절대로, 나는 절대로 라는, 라는 말을 믿다가 피해를 보는 경우가 우리의 주위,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습니다.
한번 사랑하기로 작성, 작정하신 주님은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끊임없이 배반하고 깨닫지 못하는 우리임에, 우리임을 불구하, 우리임에도 불구하고 저들의 죄를 용서하소서 하시며 최후까지 사랑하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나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다. 그러니 어려운 일이 있어도 항상 기뻐하라. 내가 너희를 도와주고 인도해 준다. 당장 어려운 일, 어려운 일이 닥치고 핍박이 와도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십시오. 저는 목사고시를 남들과 다르게 정말 어렵게 하나님의 은혜로 합격을 했습니다. 목사고시를 매년 떨어지고 그렇게 떨어지는 가운데도 항상 기뻐하라 이 말씀을 붙잡고 기쁨으로 도전을 했지만 너무나 힘겨웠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시험을 보며 이번 떨어진다면 더 이상 힘들어서 나는 사역도 다 내려놓을까지 그런 생각까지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합격을 시켜주시고 사역의 길을 연장시켜주시며 목사 안수를 받고 이렇게 신월제일교회 와서 우리 청년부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목사고시 합격이 뭐 대수라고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 하지만 우리 청년들이 저에 대해서 알아가기 시작한다면 정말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 은혜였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바울이 감옥에서 쓴 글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그리스도인이 어려움 속에서 기뻐해야 하는 것은 바로 바울의 기쁨, 주님과 함께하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자녀는 죽음에서도 하나님의 품 안에서 있을 것임을 알기에 현재의 고난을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소망의 약속이 그리스도인에게 주어졌기에 항상 기뻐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혹시 지금의 고난과 핍박이 있어서 기뻐할 수 없습니까? 현재의 배고픔과 실패로 인하여 기뻐할 수 없습니까? 지금 부활의 소망, 하나님과 같이 있는 영원한 천국의 소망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미래가 있는 사람은 절대 쓰러지지 않습니다. 내일이 있는 자는 오늘을 허랑방탕하게 보내며 쉽게 자포자기하지 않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에게 내일이 있습니다. 죽음 이후에 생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기쁨으로 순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어떤 고난도 이겨 나갈 수가 있게 슬픔 가운데 웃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엔투 청년부 여러분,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 기뻐할 수 있는 우리 청년 회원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를 소유한, 소유한 여러분들은 기쁨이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고 기쁨의 자유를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어려운 일, 답답하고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항상 기뻐하세요. 예수님이 먼저, 예수님을 먼저 기쁘시게 해드리고, 해, 해드리길 위해서 노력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의 기쁨이 곧 이웃을 위해 나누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면 자연히 여러분 마음속에 항상 기뻐하게 되는 축복이, 주님의 축복이 임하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 웃읍시다. 아무리 지금 살기 어려운 시절, 시, 시기에 살고 있지만 우리 웃으며 살길 원합니다. 기쁨 가운데 살아가십시오. 때때로 슬픈, 슬픈 일, 괴로운, 괴롭고 어려운 일이 다가온다 해도 우리 안에 기쁨을 뺏기지 않는 우리 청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려워도 사랑하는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항상 나와 동행하여 주시기 때문에 기쁨 가운데 소망을 갖고 살아, 바라보며 소망을 가, 갖고 소망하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간곡하게 반복하며 말씀드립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하여 무서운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깜짝깜짝 놀라는 그런 일들을 보고 듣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의 영혼의 상태가, 우리 영혼의 상태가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평강으로 기쁨으로 인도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시고 같은 마음으로 하나가 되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힘들고 어려워도 낙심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간구와 기도와 간구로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실 줄 믿습니다.
주 안에서 거주, 거하는 저와 우리 N two 청년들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이 세상에서 즐거움을 찾지 못하지만 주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으로 인해 참된 기쁨을 누리며 하늘의 소망을 두며 살아가는 N two 청년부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